네, 안녕하세요. 토종찬맛집 한식조리사 황경숙입니다. 오늘은 이제 오랜만에 뵙네요. 장마도 그렇고 날씨가 올해는 너무 안 좋았어요. 근데 이제 열무, 파 그런 게 이제 이제 조금씩 좋아졌어요. 예, 열무가 요즘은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부드럽고 맛있대요. 이게 지금 한 단에 삼 킬로그램씩이에요. 이게 두 단 사왔거든요. 이렇게 한번 맛있게 담아 보겠습니다.
앞열무예요?
응, 앞열무. 엄청 부드럽고 맛있어요. 올해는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작년 같은 때하고 틀려서 열무가 맛있더라고요.
뭐 쬐끔해갖고 못 먹겠구만 이거는.
어, 뭐, 뭐 먹, 무 먹을 때 좀, 좀 더 없애. 그런데 엄청 부드럽고 맛있어. 다 다듬어서 오니까 깨끗해. 이 끝만 좀 날려주고, 잎사귀 끝만, 끝부분만 날려주고, 이 등분 해가지고 잘라주면 돼요. 열무가 완전히 부드럽고, 요즘 나는 열무 요즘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아주 너무 부드러워도 금방 담아놓으면 물러지니까 안 맛있는데, 묵혀지고, 그 너무 부드러워도 맛이 없어. 식감이 덜하고. 그런데 이거는 너무 억세지도 않고 너무 어리지도 않고 딱 좋아. 그래갖고 맛있어요.
그건 깨끗한 편이에요?
깨끗해. 완전히 깨끗해.
두 번만 씻으면 돼요 그러면?
음. 아니, 이런 거는 한 번만 씻어도 돼. 부드러우니까 너무 여러 번 막 주물럭거리면 흉내는 안 돼. 이거를 열무가 부드러우니까 여러 번 씻지 말고 물을 많이 받아가지고 이렇게 큰 그릇에다 많이 받아가지고 살살 씻어줘야 돼요. 밑에다가 소금 한번 깔아주고 이렇게 살살 해가지고 한 번만 씻어요. 부드러우니까.
흙 묻어갖고 나오면 어떡해?
흙 묻었을 때는 이제 할 수 없이 여러 두 번 씻어야 돼. 근데 지금 오늘 상태는 엄청 깨끗해. 이렇게 깨끗한 것을 여러 번 씻을 필요 없어. 근데 거의 하우스에서 하니까 깨끗해. 이게 옆으로 자란 게 아니라 위로 자라기 때문에. 그리고 중간에 소금 한 줌씩 또 뿌려줘요. 이렇게. 이렇게 깨끗해. 그러니까 한 번만 씻어줘도 돼. 이제 흙이 묻거나 더러울 때는 살살 해서 두 번 씻어준 뒤, 이렇게 깨끗할 때는 한 번만 씻어요.
아니 건지기 전에 모르잖아요.
상태 보면 알지.
보면 알아?
그럼 줄기 그런 데가 흙이 묻어갖고 있거나 그러면 이제 그거는 더러운 거고,
소금 깔아, 깔아보러 왔는데 물 덜 하면 어떡해?
다듬을 때 보면 알지. 따듬을 때. 열무를 다듬을 때 보면은 더러운지 깨끗한지 알다니까.
아 그럼 두 번 씻어야 돼?
그럼 그때 봐갖고 결정을 해야 돼. 이제 물이 없으면은 간이 얼른 안 들어요. 그 소금 간대만 너무 뭐하고 안 돼. 얼른 간이 안 들어. 물간을 해줘야 돼.
물은 얼마나 되게 부숴요?
물은 한 반틈 되게.
절반 정도 잠기게요?
응, 응. 절반 돼도 이거 부드러우니까 금방 숨이 죽어. 예, 열무 두 단에 소금 오백 그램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 소금도 열무가 없으면 소금 더 들어가고, 열무가 부드러우면 소금 더 적게 들어가고 그래요.
이건 부드러운 편이라고요?
그러지, 부드럽지. 이제 이따 반드는데 봐서 뒤집어 줄 거예요. 열무 절인 지 삼십 분 됐어요. 이제 부드러우니까 금방 이렇게 많이 내려갔잖아요.
예.
그럼 이제 뒤집어 줘야 돼요.
이렇게 살살 뒤집어서 한번 뒤집고 나 삼십오 분 됐는데 또 한번 뒤집어줘야 돼.
안 뒤집으면은.
안 뒤집으면 간이 고루 안 들어. 이렇게 뻣뻣해야 벌써. 그래야 빨리 간 들어서.
처음에 그 늦게 뒤집으면 된 거 아니야?
안 돼. 그 저 밑에만 간이 많이 들고 위에는 간이 안 들었는데. 이제 양념 가, 갈아줄 거예요. 근데 이 요즘은 이제 이 생고추가 나올 때예요. 빨간 고추 익은 거, 센 거, 안 마른 거.
예.
그러니까 이거를 넣어서 담아놓으면 훨씬 맛있어요. 근데 이게 오백오십 그램이거든요. 그리고 사과 두 개, 양파 큰 거 하나, 무 이백오십 그램, 마늘 한 줌 반, 북새우 한 컵 반, 풀국 한 컵 그렇게 들어갈 거예요.
풀은 뭘로 쓴 거예요?
아직은 밀가루예요.
아니, 진젓은 안 들어가요?
여 멸치 아니죠. 열무김치는 진짜 들어가면 안 돼요. 이제 이렇게 꼭지 따줘야지. 씻어갖고 잘라줘야 되니까. 생고추가 들어간 거하고 안 들어간 거하고는 맛이 좀 틀려요. 생고추 들어간 게 훨씬 더 여름에는 부드러우면서도 시원하고 감칠맛이 나요.
생고추 넣은 게 더 비싸요?
이제 요즘은 나올 때라 그나마 싸. 근데 이제 안 나올, 제철 아닐 때는 비싸죠. 씻어서 이제 갈기 좋게 가위로 잘라주면 돼요.
이것도 씨 빼요?
안 빼시. 이건 잘 갈아져. 이거는 안 말라서 이렇게 딱딱 안 해. 그렇게만.
반이라고?
이제 믹서기에다가 갈아줄 거예요. 안 넣었어. 아까 말했잖아. 얼마 얼마. 두 컵 넣었어요.
한 컵 반?
한 컵 반.
총 네 컵 들어갔어. 그러면? 두 컵, 한 컵 반, 반 컵인게.
여기다가 생고추만 넣어갖고 담으면 맛이 덜해. 이제 또 집에서 먹을 거는 색깔이 안 고와도 괜찮은데 판매할 거는 그러니까 고추 가루를 좀 넣을 거예요. 여기다가
두 컵.
두 컵. 매실청을 넣어줄 거예요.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컵 넣었어요. 그다음에 액젓이요. 멸치 액젓. 이것도 사분의 일 컵 넣었어요. 이제 이렇게 해놨다가 나중에 저기 되면 이제 담으면 돼요. 간들면.
간은 어떻게, 어, 어느 정도 돼야 돼요? 양념 간은?
이렇게 나물 무쳐갖고 먹은다 한 식으로 약간 약간 간간한 김치 담아갖고 먹는 그 맛이면 돼.
네. 저거 얼마나 절여졌는가에 따라도 다른, 달라야 되겠구만.
음, 그 이제 저게 그렇게 짜게 잘 절여진 게 싱거우면 소금을 좀 더 넣든지 액젓을 더 넣든지 하면 돼.
네.
여기는 너무 짜게 넣으면 안 되고. 예, 이제 이렇게 해지지. 아까는 뚝 끊어져 버렸는데, 예, 이 정도 되면 이렇게 줄기가 이 정도 돼야 간든 거예요.
네.
요. 아까 조금 전에 네가 그 안 되냐 할 때는 뚝뚝 끊어졌잖아.
예.
이렇게 하면. 근데 이제 예, 줄기가 이렇게 해도 안 끊어져. 이러면 간든 거. 이제 이때 주물러 주면 돼요. 어, 이제 두 시간 됐어요. 부드러운 것이라 양이 적으니까 두 시간만 간들고 좀 억세고 뭐한 거 서너 시간 간해야 돼요.
예.
그래요.
예.
이제 이때 주물러 줘요.
살살 주무는가요?
이제 이렇게 부드러운 게 너무 팍팍 안 주물러도 예, 보통으로 주물러 주면 돼요. 이제 이 상태는. 금방 이제 색깔이 변하잖아요.
예.
예. 안 주물을 때하고 주물 때하고 색깔이. 주물러서 담는 거하고 안 주물러서 담는 거하고 맛이 틀려. 그리고 다 먹을 때까지 김치가 익어서 다 먹을 때까지 이렇게 주물러 놓으면은 아삭아삭하고 물러지지가 않아. 근데 안 주물르고 간이 덜 든 상태에 담아 놓으면은 익으면은 물렁물렁 물렁거려. <clears throat> 식감이 없고 물렁거려서 못 먹어. 이렇게 뭐 문자 오고 전화 오고 한 사람들이 열무김치 실패해갖고 못 담았는데 내가 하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맛있게 담는다고 담아 먹고 있다고 맨 자주 문자 오고 연락이 오고 그래. 이렇게 이렇게 하면 절대 실패 안 다 먹을 때까지 아삭한 김치를 먹을 수가 있어. 조금 전에 하고 틀리지. 아, 주물르기 전에 하고 완전히.
예.
그때는 이렇게 빳빳해가지고 있으면서 이렇게 색깔이 연했어. 근데 이제 짙어졌잖아, 색깔이 더. 그리고 소금물에다 데쳐놓은 것처럼. 그리고 이제 막 담아서 생김치로 먹어도 맛있어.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줄기에 또 약간 쓴맛 같은 것도 빼주고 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안 주물르면은 씹으면은 쓴맛이 푹 나오면서 이게 싱거운 맛이 딱 나오면서 맛이 없어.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 맛있어. 이제 다 됐어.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씻어주면 돼. 깨끗하니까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물을 좀 부어가지고 한번 씻고 나중에 한 번만 더 씻어주면 돼. 혹시라도 흙이라도 남아있을지 모르니까 다 깨끗이 씻었는데도 그래도 깨끗이 씻어야 돼. 그리고 이 소금물, 간수물을 빼줘야 김치가 맛있어.
물을 따라 불어야죠, 그럼.
아니야. 너무 또 따라 버리면 그 물에서 씻어줘야.
간이 빠져나가 버려?
음. 이게 너무 여러 번 씻어버리면 소금기가 다 빠져나가고 도로 살아나버려. 그리고 깨끗한데 뭐 여러 번 씻을 필요가 없어. 짜지도 않고 깨끗한데. 만약에 경우 이제 뭔 일이 있거나 급한 일이 생겨서 절여놓고 너무 짜게 간이 들어버렸다 할 때는 좀 여기다 담가 놓으면 돼. 버리는 것보다 낫지. 짜서 못 먹는 것보다는.
이거는 간 안 봐도 된가?
음, 이거 싱거워. 잎사귀 있는 부분도 싱겁고 다 싱거워. 이게 먹어봤고 짜면 김치가 짠 거야. 삼삼해야 돼.
어느 정도 먹으면 대충 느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응?
뭐 센 것이랑 똑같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이제 김치 먹어봤을 때 그 담아가지고 먹었을 때보다 더 싱거워야 돼.
예.
왜 그러냐면 저기에가 양념 간이 좀 돼 있기 때문에.
예.
근데 이제 먹어보면 잎사귀는 간이 마치 맞다 하고 줄기는 싱거워. 그래야 맞아, 간이. 이게 모르겠으면 김치를 이렇게 줄기를 잘라서 먹어보면 돼.
뭐 물 빠져야 돼요? 아니면 바로 담아요?
물 안, 열무는 물 빠져버리면은 질겨. 여름에는 국물 있게 잘 바가니 해가지고 먹었는데 이제 찬바람이 약간 나잖아요. 그러면은 그 국물이 있는 김치보다는 국물 없이 이렇게 보통 김치로 먹, 담는 게 더 맛있어. 국물을 많이 하면 안 돼. 요새는 덜 맛있어. 계절 변화에 따라서 김치 담는 방법도 약간씩 달라. 보통 때는 여기다가 육수를 좀 부어갖고 담잖아요.
예.
근데 육수를 안 붓고 오늘은 그냥 담을 거야. 양념 간데가 육수 들어가 있으니까. 그리고 국물 김치를 안 담으니까. 양념이 이제 고와졌잖아요.
예.
이게 이제 이걸로 여기다가 부어서, 이제 고춧가루는 야, 양념은 본인들 취향대로 많이, 고춧가루 양념이 많은 걸 좋아하면 많이 넣고, 예, 많은 거 안 좋아하면 조금만 넣고 그렇고 담으면 돼요. 근데 열무김치는 양념 너무 많아도 맛없어. 배추같이 너무 많이 발라도 맛없어.
이거 양념 남으, 남으면 어디다 쓸 수 있어요?
이거 남으면 여기다 고춧가루 좀 더 넣고, 좀 물르니까 고춧가루 좀 더 넣고 멸치액젓 더 넣고 해서 무생채 해도 되고 아무거나 다 해도 돼. 알타리 담아도 되고. 그 대신에 이제 파김치 같은 거 담으려면 여기다 진젓을 좀 넣어야 돼.
그냥 다 된 거예요?
음, 다 됐어 이제.
그럼 보관 어떻게 해요, 이거는?
이거 이제 생김치 좋아하면 바로 냉장고 넣어놓고 먹고, 이제 익은 거 좋아하면 밖에서 좀 숙성돼갖고 넣어놔도 되고. 근데 요즘 부드러우니까 생거 먹어도 맛있던데.
이건 이것도 국물 만들어 부어요? 아니면은 물기, 물기가 있으니까?
안 부어. 이건 국물 안 해. 이제 응, 물기 있어. 맛있어요. 요즘 부드럽고 이렇게 열무가 진짜 맛있더라고 올해. 칠, 팔월 그럴 때는 열무가 약간 매웠어.
네.
쓰면서 매웠는데 이게 새로 심어갖고 이렇게 나온 거는 안 매워. 안 맵고 훨씬 맛있어. 요즘. 음, 너무 맛있네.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 국물 조금씩 있잖아요. 이게 이게 이제 너무 국물이 없어도 열무김치 맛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 정도 기본 국물만 있으면 이제 밥 비벼 먹을 때도 먹고 국물도 떠먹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맛있게 됐네. 이렇게 담아서 드시고 건강도 지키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다음에 또 봬요.
네.